잠언 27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27장 1절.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제목은 이 칭찬받는 생활입니다. 칭찬받는 생활. 칭찬받는 생활. 1절에 보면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하루 동안에 오늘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겁니다. 내일 일 자랑하지 마라. 내일이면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해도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런지 알 수 없어요. 하루 사이에 또 한 시간 뒤에 어떤 일이 생기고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이 사람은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내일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걸로 기대가 되고 또 모든 것이 잘 준비되고 계획되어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루 사이에 못하게 하시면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많은 계획이 있어도 여호와의 뜻만 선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하루 사이에 틀어버리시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고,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루 사이에 길 열어주시면 또 하루아침에 또 모든 것이 형통하게 풀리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철저하게 준비를 완벽하게 하며 계획을 잘 세운다라고 해서 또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문 열어 주셔야 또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 하루 사이에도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하루 사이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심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르며 가는 겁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오늘 이 성읍에 가서 돈을 벌자, 또 내일 저곳에 가서 장사하자 하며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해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인데, 참으로 내일 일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실런지 알 수 없는데 내일 일 자랑할 것이 없고 오늘, 그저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시간, 이 시간 동안 우리가 마땅히 할 일, 그 일 우리가 잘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을 잘하는 거예요. 오늘 할 일. 오늘 할 일이 뭔가? 오늘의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오늘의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나중에 가서 믿음 잘 지키겠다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내일 일도 알 수가 없는데, 아니 오늘 일도 알 수가 없는데 나중에 가서 형편 좀 나아지면 믿는 생활 열심히 하겠다. 나중에 가서 좀 살만해지면 그때 가서 열심히 충성하며 봉사하겠다. 하지만 그때 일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이에요. 오늘. 믿는 생활은 항상 오늘이고 믿는 생활은 항상 지금 현재인 겁니다. 그러니 오늘 지킬 믿음, 오늘 내가 지켜야 될 믿음, 오늘 써야 될 믿음, 그 일 우리가 오늘 해나가는 것이고, 내일, 내일 염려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내일의 염려 때문에 오늘 해야 될 일 하지 못하면 그 마귀에게 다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내일의 염려 때문에, 내일의 걱정 때문에 오늘 할 일 하지 못한다. 걱정만 하고 앉아있고 염려만 하고 앉아있으면 그 마귀에게 다 속는 거라는 겁니다. 내일 염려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오늘 지킬 믿음, 오늘 내가 해야 될 일, 그 일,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잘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할 일을 안 하는 사람은 내일이 돼도 안 합니다. 오늘 할 일이 있는데 오늘 안 한다. 하루만 미루었다가 내일 해야 되겠다 하지만 그러한 사람은 내일이 돼도 안 해요. 형편이 좀 나아지면 믿는 생활 잘하겠다 하지만 형편 나아져도 믿는 생활 안 하는 겁니다. 그때 가면 또 다른 염려가 생기고 그때 가면 또 다른 걱정이 생기는데, 우리가 염려하려고 하면 염려의 끝이 없습니다. 걱정도 끝이 없고 두려운 마음도 끝이 없어요. 그거 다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겁니다. 내일 염려 내일 하라 그랬는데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오늘 할 일 하라는 겁니다. 오늘. 오늘 해야 될 일. 그래서 하루하루 또 매 순간, 그때 행할 말씀, 그때 지킬 믿음 우리가 잘 지키고 나아가는 겁니다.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래서 2절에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예, 칭찬은 남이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 칭찬은 다른 사람이 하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바꿔 말하면 <coughs> 나 스스로 이 정도 하면 됐다. 예, 자기가 자기 칭찬하고 자기 만족으로서 해나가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예, 남에게 칭찬받을 만큼, 예, 그런 말, 그런 행동, 예, 칭찬은 남이 하는 거다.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외인이 너를, 예, 칭찬하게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 어떤 자를 칭찬하는가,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칭찬받는 자가 되는가? 이 지혜로운 자가 될 때 칭찬하는 겁니다. 예, 지혜로운 자. 예, 그 앞에 우리 이미 읽었지만 그 12장에서 그랬지요. 12장 8절에 보면, 예, 12장 8절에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사람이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는다. 그러니 우리가 지혜를 가진 만큼 칭찬을 받는 겁니다. 지혜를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가? 먼저는 우리가 지금 이 잠언을 계속 읽고 또 보고 있는데 이 잠언이 지혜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그러한 말씀, 잠언 1장 처음에도 보면 그러한 내용이 쭉 나오는 것인데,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지혜를 얻는가? 이 잠언의 말씀을 내 것으로 잘 삼는 겁니다. 잠언에 나오는 여러 가지 말씀들, 부모를 공경해라, 또 이 말을 바르게 해라, 또 물질에 있어서 또 바르게 사용해라, 예, 여러 가지 우리가 잠언을 계속 지금 읽고 있는데 이 잠언의 말씀을 내 걸로 삼는 만큼 그만큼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겁니다. 또 어떤 자가 지혜로운가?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혜가 되시니 우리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만큼, 예수님과 함께하는 만큼 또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겁니다. 무지한 자가, 예, 이치를 모르는 자가, 도리를 모르는 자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만큼 지혜로운 자가 되고 그러한 자가 칭찬을 받는 겁니다.
또 어떤 자가 지혜로운가? 이 잠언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랬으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큼 또한 지혜로운 자가 됩니다. 그러니 잠언의 말씀을 어떻게 하든 내 걸로 삼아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수님을 늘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힘쓰는 그만큼 우리가 참 지혜로운 자가 되는 거고 그만큼 또 칭찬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칭찬은 스스로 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이 정도 했으면 됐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칭찬받을 만큼, 그리스도께 칭찬받을 만큼. 고린도후서 10장 18절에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 칭찬받을 만큼. 고린도후서 10장 18절에 그리스도께 칭찬받을 만큼 우리가 모든 일 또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3절과 4절에 보면 이 칭찬받지 못할 만한 그 모습이 나오는데 그게 뭔가 하면 이 분노하는 겁니다. 분노. 3절에 보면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분노가 돌보다 무겁다. 또 모래보다도 무겁다. 그러니 이 분노를 품으면 점점 더 가라앉게 되어 있는 겁니다. 돌이 무겁기 때문에 물 위에 놔두면 가라앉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분노를 품으면 점점 더 가라앉아요. 어디로 가라앉는가? 더 큰 죄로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 미련한 자가 분노하면 거기서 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분노 가운데서 나오지 못하고, 그리고 그 결과는 점점 더 분노하다가 여기 4절의 말씀처럼 잔인하고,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 누가 서리요. 그러니 점점 분노하다가 결국에는 다 가라앉고 망하는 겁니다. 자기 분을 다스리지 못하는 거고, 무거운 돌에 묶여 있는 것처럼 점점 빨려 들어가니 자기 분에서 자기가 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분한 마음 작았지만 그거 없애지 못하니 점점 커지는 거예요. 창수 같다. 창수같이 결국에는 그 분노가 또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분노하지 않아야 되고 또 분한 일이 있어도 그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해가 지기 전에 풀어라. 그러지 못하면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다. 그랬는데 이 마귀는 반드시 그 분한 마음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분한 마음이 창수같이 쏟아지게 만들고 또 자기 자신은 돌에 묶인 것 같이 그 분한 마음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라앉는 것 같은 그러한 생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이것이 미련한 겁니다. 여기 아까 3절에도 그랬잖아요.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겁다. 그러니 분노하는 것이 미련한 겁니다. 예. 나와야 되는데 그것을 모르고 또 그 결과도 모르고 그러니 분노하는 것이 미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말씀 생각할 때 우리가 먼저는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이루어 주실런지 알 수 없어요. 몇 시간 뒤에 무슨 일이 생길런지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내일 염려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할 일은 오늘 할 일을 하는 것이다. 오늘 지금 할 일을 오늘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뭔가 오늘의 믿음 지키는 거다. 예, 오늘의 믿음 지키는 거. 그래서 오늘의 믿음 지키는 것이 뭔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 본 겁니다. 하나는 지혜로운 자가 되는 거. 예, 지혜로운 자가 되는 거. 하나님 말씀, 특별히 잠언 말씀, 우리가 읽은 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경외하기를 힘쓰는 생활. 그래서 오늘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돼요. 오늘 지혜로운 자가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분을 품지 않는 것. 분을 품었어도 해지기 전에 다 풀어야 된다. 그렇지 못하면 그것이 미련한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할 일, 오늘 할 일을 오늘 잘하여서 <coughs> 참으로 그리스도께 칭찬받는 생활, 하나님께 칭찬받는 생활, 나 스스로 이 정도 하면 됐고 이 정도면 믿는 생활 잘하고 있다. 나 스스로 칭찬하는 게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생활하는 또 오늘 하루 오늘 돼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또 알 수 없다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어떻게 저희를 인도하실런지 또 어떤 일을 당하게 하실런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저희들의 삶인 줄을 알고 참으로 오늘 지금 해야 될 일, 오늘 지켜야 될 믿음 잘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되겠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간직하며 지켜나가기를 힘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가 믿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늘 동행하며 가까이 하기를 힘쓰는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저희들이 되어서 참으로 지혜로운 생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분내는 것이 참으로 돌보다 무겁고 모래보다 무겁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분낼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마귀에게 틈을 내어주지 않도록 해지기 전에 풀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한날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 속에서 믿음을 잘 지킴으로 우리 하나님께 잘하였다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